대한민국의 어린 친구들은 다 그걸 해봤으니까 벌써 이 생각, 마인드 자체가 틀려.
아, 근데 그것도 그러고
Can I get a ride?
어, 맞아. Can I get a ride?
근데 미국에서는 thank you, a little bit.
책에서 배운 것처럼 thank you, you are welcome.
예, thank you, you're welcome.
근데 현지에서는 thank you 하면 you got it.
그러니까 이제 저는 현지 가서 배우는 걸 추천해요. 빨리 들어와요.
근데 그게 또 사람들이 생각이 그게 있어. 가면 학비가 비싸지 않을까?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
돈이 많이 들지.
솔직히 돈은 들긴 드는데 알바하면서 하면 솔직히 그렇게 들지 않아. 왜냐면 많은 친구들이 가서 유학 간다고 다 재벌은 아니잖아. 10명 중에 재벌이 몇 명 있겠어?
그렇게 많지 않지.
거의 10명 중에 막 한 명 있을까 말까 하는데 친구들은 거의 10명 중에 9명은 다 알바를 하면서 학비를 내면서 그렇게 하는 편이. 그러면 충분히 자기가 이제 벌면서 할 수 있어. 또 걱정하는 게 내가 공부하는 비자로 갔는데 알바 될까?
안 돼.
안 돼. 근데 몰래 시키는 사장님이 많아.
불법이지.
어.
근데 몰래,
몰래 뒤에서 설거지하는 누가 알아?
그니까. <laughs> 맞아요.
누가 알아? 몰라.
맞아, 맞아.
그냥 자기가 하겠냐, 안 하겠냐.
예. 음, 음, 음.
그게 약간 마인드 차이지. 다른 거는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
주말마다 있잖아. 라고 한인 사장님이
아, 맞아, 맞아. 페이가 높잖아. 팁이 있어.
운영하는 식당에서 있잖아. 이제 서빙을 했지. 서빙을 했는데, 근데 그거 알아? 학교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그 서빙하면서 직접 미국 현지인들하고 대화하는 게 더 빨라.
더 빨라. 맞아, 맞아.
더 빨리 배워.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여기서 공부를 하지 말고 너희 가서 놀아.
응.
현지인들하고 놀아, 그냥.
출석 체크.
아, 우리도 하는데 끝나고 나서 집에서 공부를 이렇게 하지 말고 나가서 놀으라고.
응. 응.
그냥 놀라고.
야, 우리 매일 매 과목당 과제 이만큼씩 내주고 좀 피곤했어.
아, 우리는, 우리는 없어.
피곤해가지고 진짜 과제 다 하고 뭐 이제 가서 공부하고 그 시간 다 채우고 지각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나 Kentucky State Morehead University 한 3개월쯤 공부를 시켜.
아, 아, 근데 언니가 university 아니면 college? 약간 language school 아니야?
거기서 레벨을 줘.
레벨 따라야지.
레벨을 줘가지고 6, 6, 6, 5 뭐, 나 가자마자 막 2, 3, 4, 그다음에 이제 5, 6 못 올라가서 또 계속 5 있다가 <laughs> 응, 어,
뭐, 레벨 5나 6, 6까지, 6까지 올라와. 맞아, 맞아, 맞아. 어, 알아. 아, 나는 들어가자마자 3였거든. 레벨 3여가지고 3, 4, 5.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거지. 아, 추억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막 그 시뮬레이션이 막 이렇게 쑥 지나가는 거야.
어. 필름처럼 쫙 지나가지게.
어,
나 미국에 있을 때 막 Thanksgiving Day랑 Halloween Day 엄청 크게 세더라고.
할로윈? 아, 그때는 아, 완전 겨울쯤이었잖아.
응. 어, 어, 어.
우리는 거리에 가면 완전 대박. 아, 나는 밴쿠버에 있었잖아.
응, 응.
밴쿠버는 약간 도시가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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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티가 아니고 컨트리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엄청 화려하지는 않아.
어, 어,
뭔가 아늑하면서 되게 사람들이 다 아는 사이 같은?
어, 어, 어.
그냥 옹기종기.
약간 정이 많은 동네라는 거지.
그런,
다 좋다 그러고 반기고 막 그냥 그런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리고 현지인보다는 외국인들이 좀 많아. 캐나다 자체가.
아, 아, 아,
인도 사람이 1위고, 2위가 중국인이고, 3위, 4위가 한국인이랑 일본인.
응. 아, 진짜?
어,
아, 외국인들이 많구나.
인도 사람 진짜 많아.
어,
인도가 이제 1위 이민 국가가 캐나다야.
응. 아, 인도에서 이민을 다 캐나다로 가구나.
어, 맞아. 아, 이제 혜택이 좋으니까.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중국인.
어, 음.
어. 캐나다에서 한국어 몰라도 영어를 몰라도 살 수 있는 게 중국어만 <laughs> 할 줄 알아 살아.
네, 중국인이 많아가지고.
어, 그 정도로 많아.
<laughs> 와, 진짜? 어, 어.
예, 지나가다 보면 10명 중에 무조건 한 명은 중국인이야.
와, 진짜?
그 정도.
어. 근데 내가 미국에 있을 때는 한인분들이 많았어.
아, 그게 약간 지역마다 좀 틀린 것 같아.
응.
그런 지역이 있어. 캐나다도 약간 그 한인타운 그 지역이 있어. 그 지역은 한국인이 중국인보다 많아.
음. 그러니까 내가 살던 데는 그냥 나가기만 하면 한인분들이 많이 보였고, 그 다음에 또 멕시코, 멕시코 두 번째로 보였어.
어, 어. 아, 멕시코.
한인분들, 멕시코 분들 이렇게 보이고, 그다음에 대부분 내가 말하는 게 많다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서부 쪽으로 가면은 로스앤젤레스, LA, 그 서부 쪽으로 가면은 거기 이제 외국인들이 많은데 이 동부 쪽은 현지인들이 많았어.
아, 어.
미국 현지인들이 많은데 그나마 좀 보이는 게 한인, 두 번째로 보이는 게 멕시코.
음, 아,
그렇게 했었고. 근데 뭐 대학에는 여러 가지 외국인들이 많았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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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중국 학생, 뭐 일본 학생, 그다음에 사우디, 사우디,
어, 맞아. 다 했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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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우디, 사우디.
사우디.
어, 맞아, 맞아.
사우디가 돈이 많은가 봐.
많지.
어, 사우디 애들이 대학에 많았어.
어, 그치. 응.
여자고 남자고. 근데 그 사우디 여자애들이 막 천 같은 거 이렇게 두르고 있잖아.
알,
인도처럼. 그렇게 하고 와. 사우디 남자애들은 수염 <laughs> 눈이 욱실욱실해가지고 있잖아.
맞아.
딱 인도 남자 같이 생겼어. 사우디 애들이.
아, 진짜?
응, 응.
맞아. 사우디도 많아.
어, 맞아.
밴쿠버에도 사우디 가끔씩 보여. 근데 많지는 않아.
어, 어. 총리? 총리 아들도 왔었단 말이야.
어.
우리 대학에.
오, 오.
차 몇 억짜리 스포츠카 타고 학교 왔어.
어.
쟤 뭐지? 그랬어. 그랬더니 <laughs> 제가 사우디에 총리 아들이래. 와, 그래가지고 차도 명품카 딱 몰고 다니고, 그래가지고 우리 한국 친구들, 어린 친구들, 야, 부러워가지고 있잖아.
될만하지. 아, 아, 그럴 수 있지. 어. <clears throat>
그랬었어, 대학에서.
음.
그렇게 하고 한국에 와가지고 너 다시 또 승무원 했어? 아니면 뭐 했어?
아니, 원래는 내가 이제 그만둔 이유도 외항을 가려고 했었거든.
어.
에미레이트 약간 이런 데를 가려고 했었어. 근데 코로나가 터진 거야. 응.
어, 맞아.
내가 올 때가 2019년도 여름이었거든? 근데 2020년도 몇 개월 지나지 않아가지고 코로나가 딱 터진 거야, 그냥.
공항이 아주 멎어버렸잖아.
완전. 파일럿?
어, 택배, 택배하고 택시 운전사하고 그리고 승무원들도 다 나갔잖아.
쿠팡도 택시 운전자도 있고, 거의 다 중소기업은 거의 다 잘린 애들이 많고, 대기업은 이제 번갈아면서 쉬어.
그죠? 잘렸다고 그러더라고. 어. 아, 많이 쉬었겠네.
번갈아. 그치, 그대로 주고.
월급도 적어지고.
내가 친구들한테 물어봤거든.
좋다.
기본급은 꼬박꼬박 받고, 그리고 몇 달 동안 쉬고, 한 달 동안 비행하고, 또 몇 달 쉬고.
어, 쉬고, 체인지하고, 어. 어머,
내가 개꿀이네.
더 좋았겠네, 승무원들은?
그때는 좋았지.
이야, 어.
지금 이 시간 안 놀면 놀 시간이 없다고. 어,
야, 진짜 대기업이 대기업이네. 어.
그치.
무슨 일 하는 거야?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 모델로 하고.
우리 범위 정도면 뭐, 네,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쇼호스트 방송도 하고,
어. 제가 우리 범이 초대한 이유가 우리 범이도 좀 유튜브를 좀 하라고 지금 내가 배워주겠다 해라 <laughs> 막 이러면서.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요, 강남이에요. 범이가 강남에서 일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예, 그래서 지금 강남에 왔는데 강남에 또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 또 돌아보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저희가 또 먹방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범이한테 어울릴 만한 남자가 있을까요?
아,
고민 중입니다. 제가. 우리 범이가 키도 엄청 크고요, 진짜 몸매도 이쁘고 얼굴도 이쁘고 다 이뻐요.
잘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범이한테 딱 적합하고 맞는 그런 남자를 소개시켜줘야 되는데, 응?
나는 눈은 안 높아. 눈은 안 높아.
에이.
<laughs> 눈은 안 높아. 그냥
<laughs> 응. 범이야, 너 이상형 좀 얘기해봐.
이상형?
응.
딱히 안 높아. 얼굴을 안 봐.
어, 어.
약간 강동원?
강동원이 잘생긴 거지?
아,
어, 잘생긴 거지.
약간 원빈?
어?
어,
뭐야, 이거 완전 뭐 대스타들, 엄청 잘 나가는 대스타들만 뽑으면 어떡해.
아, 아, 그냥 잘해주고 자상하고 키는 나보다 좀 키를 많이 봐.
응, 응,
내가 키가 크니까 안 볼 수는 없겠지만 근데 사람이다.
맞아. 응, 크기 때문에. 어, 어. 우선이 사람이야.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우선이 사람이다.
응, 맞아.
왜냐하면 이 사람이랑 평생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사람이 뭐 아무리 집안이 잘 살고 잘생겼더라도 사람이 별로면 못 살 것 같아.
응, 응. 사랑은 배려야.
맞아.
서로 배려하는 거야. 남자도 배려하고 여자도 배려해야 돼.
맞아.
일방통행은 없어. 남자만 배려하면 안 돼. 여자도 배려해줘야 돼.
음, 사랑은 쌍방이라고.
어. 맞아, 맞아. 주는 거 있어야 받는 것도 있고, 어, 오는 게 있어야 또 주는 것도 있어.
그치. 아, 근데 사람은 알기는 다 알아.
응, 응, 응.
할 때는 몰라.
말은 잘해. 근데 알고 있어.
말은 잘해. 다 알아. 뇌로는 다 알지.
어, 다 알지?
뇌로는 다 아는데 마음으로 안 가.
어. 그니까.
그게 문제야.
야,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지.
근데 항상 살면서 상대방한테 먼저 배려하면 그거 나한테 돌아와.
아, 그치.
어, 어.
그거는 맞아.
내가 남한테 베풀고 배려하고 선하게 행동하면 그게 돌아오더라고.
음, 음.
내가 경험이야.
경험에서 배우면 크는 거야. 다, 에이, 경험에서 크는 거지. 싸우면서 크는 거야, 이건.
<laughs> 그러면은 범이가 제일 고민되는 건 뭐야? 앞으로 미래에서 제일 고민되는 부분?
앞으로 어떤 사람이랑 결혼할까?
왜냐면 지금 내가 나이가 어리지 않거든.
어, 맞아.
이제 집안에서는 이제 하루하루 이제 재촉하기가 시작해.
응.
왜 남자친구가 안 보이냐.
<laughs> 안 보이냐.
왜냐면 이게 몇 개월이 아니잖아. 이제 뭐 1년도 아니고 하니까 절에 갈 생각이냐.
어, 어, 어.
미래에 대해서 직업?
응,
내가 과연 코로나가 지나가고 다시 승무원을 할까?
응, 응,
아니면 그냥 모델 일을 쭉 해야 되나?
응, 응.
이런 것들?
그러면은 승무원 할 때가 가장 좋았어? 아니면 지금 모델 일을 할 때가 더 좋았어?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 자기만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지금 모델 일 하면서 장점, 단점, 어.
장점은 옷도 내가 싸게 살 수 있고.
그거 공짜로 주는 거 아니고 사는 거였어?
사야지.
나는 모델들한테 주는 옷 다 공짜인 줄 알았어요.
No, no. 그 옷들 비싸니까 고가 브랜드거든.
아,
응. 약간 한성 기업에 있는 브랜드라서 싸지는 않아.
아, 어. 아, 그래서 그거를 싸게 주는 거로구나.
그치.
어,
원피스 하나 비싸면 100만 원짜리도 있고.
어. 아, 여러분, 나 아직 100만 원짜리 원피스 못 입어봤다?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입을 때도 손이
<laughs> 어. 오, 어. 야, 그거 싸게 주면 얼마까지 싸게 줘? 평균적으로 한 50%는 깎아준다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45까지. 그리고 또 좋은 거는 길게 일을 안 하니까 하루에.
맞아.
그냥 뭐 하루에 길어봤자 한 4시간?
그 수입은 적지 않아?
승무원 때랑 비슷해.
그럼 이게 낫지 않니?
근데 이게 수명이 길지 않아, 솔직히 모델은.
<laughs> 어. 아, 맞아.
안정적이지 않고.
한때. 근데 승무원은 저거잖아. 뭐, 나이가 돼서 나가야 되는 그런 건 몇 살까지야?
아, 내가 알기로는 우리 회사는 60세.
승무원은?
근데
그러니까 나이가 있어도 하는 거잖아.
그게 퇴직금이 나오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우리는 없잖아, 그런 거.
그러니까 모델은 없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퇴직금 나오고, 그리고 이제 보장이 돼 있고, 약간 세계 여행도 다니고, 가족들이 혜택도 받고.
나이 먹을 때까지 하잖아. 아, 그 차이가 있구나. 맞아.
근데 그게 밤낮이 바뀌니까 그게 힘들어.
<laughs> 어, 어,
왜냐면 내가 LA 비행 갔을 때는 그럼 내가 자면 안 돼.
응, 승무원이. 응, 응. 야,
왜냐면 낮에 자버리면 저녁을 못 자니까. 그러면 내가 저녁까지 버텨. 그러면 통틀어서 거의 한 30몇 시간을 못 자. 잤는데 엄마가 나 진짜 죽은 줄 알았지. 아침 9시에 잤는데 새벽 2시에 일어난 거야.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그리고 설에도 못 쉬고 가족들이랑 거의 명절 못 보내.
야, 얼마나 피곤했으면. 어.
응.
왜냐면 설날, 명절날이 그때 피크야.
BM을 가야 되니까. 그리고 쉬는 거 있어도 거의 다 이제 선배들 아니면 사무장님들 쉬니까 거의 못 쉬어.
어, 응, 그치. 어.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하고 정하진 않았다는 거지?
그냥 지금의 내가 하는 일에 충성을 하고 아직 코로나는 안 풀렸으니까 지금 풀리기 전까지 곰곰이 생각해야지.
어, 응. 음, 음.
지금 하는 일에 열심히 하고.
승무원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셔.
왜냐면 이게 철밥통이잖아. 카메라 그 맨이 남자야, 여자야?
<laughs> 다 여자.
다 여자. 여러분, 카메라 우먼이에요. <laughs> 나,
아, 우리 주위엔 다 여자야.
어, 카메라 우먼.
남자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 재미난 에피소드가 없네.
네.
이번 방송 여기까지 하면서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없어. 어.